현관 너무 예쁘고 따뜻해 보여요. 정말 풍수 인테리어 기준으로도 완전 합격이에요. 현관, 풍수적으로도 완벽한 이유, 밝고 환한 조명. 현관은 기가 들어오는 입구니까 밝고 청결해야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해요. 조명이 따뜻하고 부드러워서 집에 들어올 때 기분도 좋아질 것 같아요. 깔끔한 정리와 청결함, 신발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고 바닥도 번쩍번쩍. 풍수에서는 어지러운 현관은 복이 들어오지 못한다고 하는데 이 현관은 복이 활짝 열려있네요. 푸른색 벤치 생화 느낌 인테리어. 푸른색은 성장과 소통을 뜻해서 좋은 에너지 흐름을 돕고 꽃은 생명과 사랑의 상징이니 복을 불러오는 소품으로 딱이에요. 좋은 향기 디퓨저. 향은 공간의 치를 정화하는 힘이 있어요. 현관에 좋은 향기를 더하면 좋은 인연, 좋은 기회도 함께 들어온다고 해요. 서핑보드 빈티지 소품 and 아기자기한 가랜드. 서핑과 여행 느낌을 살려놔서 그 자체로도 가족의 에너지 흐름을 연결해주는 상징 같아요. 살짝 더 풍수 포인트를 더하고 싶다면 현관문에 환영 메시지나 밝은 이미지 부착, You're welcome이나 웃는 얼굴 모양의 자석 같은 거, 도어매트 행운 상징 추가. 풍수에서는 나쁜 기운은 밖에서 털고 좋은 기운만 안으로 라는 의미로 나무 발판도 좋지만 예쁜 매트도 하나 더해도 좋을 듯. 현관 매트 추천 색상 풍수 기준 현관 분위기 반영. 연한 그린, 올리브 그린, 민트 그린, 자연과 조화, 평화로움을 상징, 꽃, 디퓨저, 서핑 소품들과도 조화롭게 어우러져요. 특히 목무 기운이 필요한 동쪽, 남동향 현관의 최고, light beige or ivory, 밝고 깨끗한 기운, 풍수에서 광명을 상징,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안정감이 있어요. 블루 벤치와도 부드럽게 어울려요. Deep navy or indigo blue, 물수의 기운, 부드러운 흘러가는 에너지, 깔끔하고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워요. 먼지가 덜 티나고 서핑보드 장식이랑도 잘 어울려. 옐로우 계열 머스타드 light gold, 재물운, 활력, 햇살 느낌. 현관에 들어올 때 기분을 확 띄워주는 효과. 하지만 너무 강한 노랑보다는 파스텔 톤 추천. 현관 톤과 분위기를 고려한 일 순위 추천은 연한 그린 or 베이지 톤. 잔잔하면서도 사랑이 느껴지는 공간이라 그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면서 복을 더하는 색감이 좋아요. 현관은 하루의 시작, 복이 들어오는 집의 첫 인상입니다. 작은 매트 하나, 향기로운 디퓨저 하나에도 우주의 기운이 담겨요. 사랑과 정성으로 채운 현관처럼 여러분의 공간도 빛나고 따뜻하고 복이 가득 깃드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현관에 행복이 먼저 다녀가길. 현관 풍수 인테리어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